자, 인천교통공사와 광양시청도 또 만만치 않은 팀인데요.
그렇습니다. 이 두 팀의 눈여겨볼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이 두 팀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차인호, 정원호, 류지훈, 박종우, 최복음, 김승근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바로 지금 이 선수들이고요.
네, 이춘수 감독이 이끄는 광양시청 팀이죠.
네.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네.
자, 뭐 각종 대회에서 많은 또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선수들이고요.
1번 바이올라원 인천교통공사 홍해솔, 정동훈, 방현조, 고경동, 김경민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협회장배에서 금메달을 3개나 땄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종별 선수권에서도 지난해 3개 금메달을 땄던
네.
양 선수 서로 인사하시고 경기 시작하세요.
아주 또 무시무시한 팀 중에 한 팀이 되겠고요. 인천교통공사 홍해솔, 정동훈, 방현조, 고경동, 김경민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유영석 감독이 이끌고 있죠.
네.
인천교통공사.
차인호 선수는 구력 11년의 선수고요. 지난해 광양시청에 입단했습니다.
네.
자, 네, 출발 좋습니다.
선수들이 뒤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교통공사는 인천 소속이에요.
네.
인천의 부평구청 선수들이 응원하고 있죠.
자, 홍해솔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아시안게임 금메달, 또 세계선수권에도 금메달을 땄던 홍해솔 선수입니다. 두 번째 투구 정원호 선수입니다. 구력 15년이고요. 2013년 이 대회 5인조에서 1위 기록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행운까지 따라줬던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네.
자, 인천교통공사 정동훈 선수입니다. 올해 이 팀에 입단했고요. 자, 역시 더블을 이어가는 인천교통공사.
볼을 사용한다는 것은 스트라이크 존을 reactive 볼보다 조금 좁게 사용하면서 레인의 아웃사이드를 사용하고 특히 네, 역시
네. 네. 와, 네. 자, 방현조 선수 터키를 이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레인의 인사이드에서 넓은 지역을, 레인의 넓은 지역을 사용하죠.
네.
그리고 많은 훅을 발생시켜서 백핸드에서 날카로운 반응을 통해 강한 핀 액션을 일으키기 위한 그런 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방현조 선수 역시 터키. 두 팀 선수들 대단합니다. 나란히 터키를 기록합니다. 광양시청 네 번째 주자는 박종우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10번 핀이 남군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선수권에도 2인조와 5인조에서 1위를 기록했었고요.
그렇습니다. 네네.
자,
자, 터키로 일단은 멈췄습니다.
네.
광양시청이.
고등학생 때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을 봤었는데 아주 큰 선수로 성장해 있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박종우 선수 어린 나이 때부터 볼링을 시작을 했죠.
네.
그러면서 즐기는 볼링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런 즐기는 선수는 늘 잘할 수 있고 대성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고경동 선수가 자, 10번 흔들렸지만 끝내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10번 좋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모든 볼이 지금 다 우레탄입니까?
네, 지금 그런 거로 보이고 있네요.
네. 이제 각 팀의 마지막 주자들 다섯 번째 프레임 투구를 하겠습니다.
네.
최복음 선수입니다. 구력 18년. 2014년 전국체전 5인조에서 1위, 마스터즈에서 1위 기록했고요. 기록의 사나이죠.
그렇죠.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의 상관왕을 시작으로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도 상관왕을 했고 2014년도 세계선수권대회에서도 상관왕을 했습니다.
네. 아, 네.
한 3달 전에 딸을 낳았죠.
네.
최하율 양이라고 아주 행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요즘.
네. 자, 일단 남아있던 세 핀을 잘 커버했습니다. 인천교통공사의 마지막 주자 김경민 선수입니다. 구력 20년, 전국체전 2인조에서 3위, 5인조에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김경민 선수 8년간 국가대표를 활약한 선수죠.
아, 자.
2002년 아시안게임도 참가를 했었어요. 5인조.
자, 뭐 구력 20년이면 정말 오랜 세월 볼링과 함께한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이런 선수들이 우리나라 볼링의 자산이죠.
네. 네.
네.
사실 우린 네.
선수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세계적인 선수로 키워내고 있고 그 한국 볼링이 세계적인 로 인정받는 그런 이유가 그렇습니다.
아하. 네. 그렇죠. 네. 자, 홍해솔 선수가 6프레임 스트라이크 연결시켰습니다.
네, 홍해솔 선수.
광양시청의 차인호 선수. 네, 역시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네.
약 두 팀의 핀 차이는 두 핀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오, 이건 좀 까다로운 스플릿인데요. 역시 뭐 굉장히 파워를 볼 수가 있고요.
네,
아우, 이것도 한 핀만 처리가 됩니다.
네.
광양시청 정원호. 자, 좀 얇게 들어가면서 역시 스플릿입니다.
네, 역시.
오,
오.
아, 이거 정말 행운인데요. 어우. 자, 이거는 좀 결정적인 실수인데요.
네, 너무 네, 정원호 선수 노련한 선수인데 너무 빨랐어요, 지금 타이밍이.
네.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인천교통공사 방현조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해 입단했죠. 한국체육대학을 졸업하고 올해 입단한 방현조 선수. 네.
네, 좋습니다. 네, 7번.
네, 지금 정원호 선수도 좀 약했고요.
네.
지금 류지훈 선수도 좀 약하게 임팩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자,
성공하면 더블 좀 마음이 편하게 이어갈 수가 있겠고요.
네.
자, 좀 얇게 들어갔죠?
아, 네. 9프레임의 부담을 많이 가졌나요?
네.
자, 어쨌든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네, 2번, 8번이 남아 있습니다.
네, 더블가 남았죠. 네, 네.
네, 좋습니다. 2번, 8번이 또 은근히 까다롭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도 잘 처리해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과연 스트라이크를 기록할지. 자, 박종우 선수 RPM이 약 500 나오는 선수입니다. 네, 좋아요.
자, 오, 10번 넘어갔습니다.
네,
다시 한번 8프레임까지는 점수가 똑같이 164점으로 가고 있고요.
화면에 나오고 있죠.
마지막 10프레임.
자, 과연?
네, 스트라이크.
네. 자, 불씨를 살리고 있어요.
네.
자, 김경민 선수 RPM이 약 570이에요.
자, 더블까지 마무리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자, 일단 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를 해놓고 기다려야겠죠.
그럼요.
자, 코스 괜찮아요? 아, 네.
아하. 네, 포켓 괜찮았는데 10번이 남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좀 스피드가 더 많았다고 봐야죠. 이게 약해서 핀이 남은 게 아니라 너무 강해서.
네. 네. 전국체전 마스터즈 6연패 그 경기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첫 번째 샷은 스트라이크 기록됩니다.
역시, 네, 최복음 선수예요. 네, 좀 놓쳤어요.
자, 자, 9핀.
네, 이미 최복음 선수가 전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이미 경기는 광양시청이 승리를 한 경기죠. 음?
자, 이게
네.
동점이 됐죠?
동점이네요, 동점.
네.
네, 네. 아, 제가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자, 이렇게 동점이 되면은 저희가 또 서든데스를 가야 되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원샷 투구입니다.
네.
자,
자, 계속해서 같은 점수로 진행하다가 마지막 10프레임까지도 동점이 됐고요.
네. 약하네요.
포켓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김경민 선수 부담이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꼭 이기고 싶은 의욕이 너무 강했다고 봅니다.
자, 6핀을 쓰러뜨린 김경민 선수고요.
네.
자, 최복음 선수는 그 이상만 쓰러뜨리면 됩니다.
자, 천하의 최복음 선수도 과연 어떻게 칠 수 있을까요?
오, 8핀.
네, 그렇습니다.
네.
이
<laughs> 네. 자, 이렇게 아주 힘겹게 승부가 가려졌습니다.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승부였습니다.
네.
역시
자, 준결승인데 결승 같은 저희가 경기를 봤고요.
그렇습니다.
광양시청이 이렇게 되면 결승에 올라가게 됐습니다.